말 나온 김에 복근하고.
복근 공개 한 번만.
야,
혹시 성함과 나이를 여쭤봐도
71살이고요. 박영득입니다.
깜짝 놀랐어요. 전혀 그렇게 안
그래요?
네.
보이셔서 관리를 잘 하시는 거죠?
관리는 하는 거 아무것도 없고요. 운동 좋아해서 운동하고
와, 어느 정도로 하시는 거예요?
3시간 정도? 아니,
3시간이요?
세? 그럼 혹시 복근 공개 한 번만 가능하실까요?
말 나온 김에 역시 복근하고 <laughs> 한번 근데 저희 민석이 형도 몸이 좋거든요. 같이 two shot 한번.
<laughs> 잠깐 혹시 한번 확인 한 번만.
자, 아이, 한번 쳐, 손으로. <laughs> 그렇지. 상탈을 아예 해버려.
아닙니다.
와, 야, 와, 와.
저희 뮤직비디오를 혹시.
아, 보면 나는 영광이지, 사실. 그잖아.
아, 진짜요?
아, 네.
그럼. 야, 근데 지금 이거를 곡을 받고 얼마나 연습한 거야, 그러면?
한 달?
한 달인데 이렇게? 우리는 뭐 1년 배워도 못하지, 뭐 저렇게.
네.
야, 멋있다. 그래서 우리 때는 사실 트위스트, 뭐 소울 이런 거밖에 없었는데,
그러면은
기회가 되면 난 배우면 더 좋지, 이게.
네, 네.
손이, 오른손이 여기 목을 한번 잡아주고요. 여기.
이걸 이렇게
잡고, 옆통수, 이마를 잡고, 웨이브를.
이마 잡고, 야, 오, 야, 멋있다.
Look so good.
오,
네, 아, 맞아요.
너무 잘하시는데요? 뿔을 달고 있거든요.
뿔?
네. 이 뿔이 사실 저희 뉴비트의 컨셉이거든요.
어이, 멋있는데, 어?
아, 진짜요?
멋진데.
같이 뿔을 달아보시는 거 어떨까요?
그것도 영광이지, 나한테는.
진짜요?
언제?
준비해가지고 이렇게 <laughs> 붙여서.
준비했습니다.
네.
오!
너무 귀여우신데요?
하나, 둘, 셋.
그래서
혹시 입덕이라는 말이 뭔지 아세요?
입덕, 말을 잘하거나 그런 거 아닌가?
빠졌다. 좋아하게 됐다.
그래? 그러니까 누구한테 빠졌다 그런 걸 입덕이라 그러는 거야?
네, 맞아요. 네, 입덕했다. 약간 이런 느낌?
그래?
또 약간 질문하고 싶은 게 있는데요. 저희 뉴비트한테 입덕하셨다면 hot, 입덕을 안 하셨다면 not을 고르시면 되는데 과연 hot일까요? not이실까요?
아, 이거 물어보라 마라. 하시지. 오케이, 오케이.
와, 예!
야, 다행이다.
아, 아니다.
자, 화이팅. 나하고도 화이팅. 화이팅 해야 돼.
감사합니다. 아,
오케이.
아,
그래.
감사합니다.
그래.
감사합니다.
잘 될 거야.
감사합니다.
응?